찬송 부르겠습니다. 오백칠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칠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진리의 싸움을 할 때 열심을 다하여라. 모범을 보이신 예수 굽히지 않으셨네. 너희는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내 몸과 내 마음도 주 위에 모든 것 바쳐 힘다해 섬기어라. 독생자 보내신 성부 은혜를 베푸시니 너희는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우리의 귀한 것 모두 주님께 바치어도 그 귀한 생명을 주신 주를 못 갚겠네. 하늘의 영광을 버려 우리를 구했으니 너희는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할렐루야. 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지옥의 무서운 형벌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기사 의인을 삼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구원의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리며 찬양을 바칩니다. 머리 숙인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다 기억해 주시고 하늘의 권능을 주시고 하늘의 권세를 주시고 진리의 말씀에 굳게서 승리를 이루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핍박받는 땅 중국과 죽음의 전쟁터와 재난의 현장과 온 세상에서 복음 전하는 신실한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그 가정과 가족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영혼을 건지는 사역의 현장에 기적을 베푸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표적을 주시며 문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생명의 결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성령님 뜨겁게 역사하시며 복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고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인 뜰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칠십 세겔을 달아주되 써서 정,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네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의 신 증인 앞에 시위대 뜰에 앉아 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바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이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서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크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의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에게 품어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니라.
주는 책략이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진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결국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이 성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가 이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값을 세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이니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차지 치는 갈대인의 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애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일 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켰으므로 내가 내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내었던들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 예레미야 삼십이 장은 예레미야 행위 메시지입니다. 행위 메시지라고 하는 건 그 행동 자체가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가 되는 거죠. 이사야도 그랬고 예레미야도 그랬고, 예. 오늘 또 하나님께서 아나돗에 있는 네 숙부 아들의 밭을 사라. 아들의 이름, 숙부 아들의 이름이 하나멜이죠. 하나멜의 밭을 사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좀 이, 좀 이, 그러니까 예, 이치에 맞지 않죠. 포로로 잡혀간다. 이미 그, 요, 요 때가 언젠가 하면은 그 시드기야 십 년이라고 그랬잖아요. 시드기야 십 년. 시드기야 구 년에 쳐들어와서 십일 년에 나라가 완전히 망하잖아요. 지금 포위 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느부갓네살이 군사를 끌고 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이길 여망이 없죠. 전부 다 갇혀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 년 후에는 예루살렘은 완전히 망하는 거죠. 이스라엘은 완전히 망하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가고, 그래서 사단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단이 벌어지기 일 년 전에 하나님께서 아나돗에 있는 내 숙부 아들 하나멜의 밭을 사라. 그렇게 이치에 맞지 않잖아요. 포로로 끌려갈 것이고 예레미야 자신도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돌아옵니다만 예레미야에게 그 느부갓네살이 기회를 주죠. 우리와 함께 가려느냐, 여기에 남으려냐, 아니면 딴 데 가려느냐, 너 좋은 대로 해라. 남잖아요. 그래서. 그러나 잡혀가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건 지식이니까요. 지식인은 다 잡아갔습니다. 그냥 두지 않았어요. 그러고는 예레미야도 그 체포될 명단에 들어있는 겁니다. 왕이 자비를 베풀었을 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말합니까? 땅을 사라. 이렇게 명령하셔요. 그럼 예측하지 못했던 예언이 임한 거죠. 예, 땅을 사는데 그냥 가서 사는 게 아니라 이미 그 숙부의 아들이 그 땅을 은 칠십을 받고 남에게 넘겼어요. 근데 예레미야에게 그것을 기업 물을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겁니다. 기업 물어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진행하는 겁니다. 예레미야는요. 그래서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 그 당시 토지, 토지 거래법에 따라 정인을 세우고 매매계약서를 두 장을 씁니다. 하나는 토기, 항아리에 넣어가지고 보관을 하고, 예, 이건 봉인하는 거죠. 계약서와 이 돈을 건넸다라고 하는 이 내용을 갖다가 봉인을 해가지고 항아리 속에 보관하고, 봉인하지 않은 계약서는 예레미야가 가지고, 이게 나중에 이제 그 자신의 권리를 주장해야 되니까요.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근거는 항아리 속에 봉인되어져 있는 그 계약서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밭을 삽니다. 멸망 직전에 밭을 사는 겁니다. 망하기 직전에 밭을 사는 거죠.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을 이 땅으로 데리고 오시겠다고 하는 아주 강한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매맞을 짓을 때릴지라도 다시 상처를 싸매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자식을 혼내고 야단치고 나면은 그 부모들 마음이 얼마나 아픕니까? 그래서 한 번 더 쓰다듬어 주게 되고 더 잘해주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도 그럼 매를 벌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선지자들을 많이 보냈습니까? 칠백여 년 동안 죄를 범한 거 아닙니까? 지금요. 일, 이십 년도 아니고요. 이렇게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고 사사건건 하나님 앞에 대적하고 권위를 거역하고 선지자들을 죽이고 제사장을 끌어내리고 이방신들 앞에 제, 제, 제사를 집례하지 않는다고 아주 올곧은 신앙을 지키는 제사장들을 죽이고요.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에서까지 제사장을 죽이는 이런 만행을 저질렀잖아요. 하나님이 그 죄에 대해서 이제 갚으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인 후에 십육 절 이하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다섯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이 전능하셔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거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신자와 불신자를 막론하고 만민에게 베푸십니다. 뭐 우로지택이야 불신자들도 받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농사가 되는 거죠. 일상적인 삶을 사는 거고 역사가 진행되는 거고요. 모든 역사를 구성하고 사회를 구성하는 인프라가 그래서 운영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그러나 죄악을 결코 용서하지 아니하신다. 십팔 절 하반절에 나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지혜로우시며 다섯 번째는 인류의 모든 삶을 살피셔서 정확하게 대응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머리카락까지 세심 받으신 하나님이신데요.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십 절 이하를 보면요, 이 바벨론에게 침략당하고 지배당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자백해요. 예레미야 그 백성들 앞에 서가지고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는 거죠. 회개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기도에 대해서 이십육 절 이하에서 응답이 나타납니다. 응답은 두 가지입니다. 반드시 이 민족은 파멸당한다. 한 번 더 확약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요. 어둡고 무섭고 고통스러운 현실이 다가온다. 유다는 반드시 망한다는 사실입니다. 갈대아 왕의 손에 넘겨질 텐데 이 땅은 그가 차지한다. 갈대아인이 이 성읍의 불을 놓아 집들을 불사른다. 이거 특정 집단의 문제가 범죄 때문이 아니고 온 백성들이 죄를 지어놓은 겁니다. 어쩌면 백성들이 일치 단결해가지고 그런 죄를 지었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요. 순종하지 아니하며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며, 순종하지 아니하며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며, 똑같은 말을 세 번 반복했잖아요. 동어의 대구법이죠. 히브리어 헬라어에서 동어의 대구법은 굉장한 강조법이에요. 같은 말을 세 번 쓰는 거죠. 막 얼굴을 좀 무섭게 해가지고 말이죠. 건음하게 하셔갖고 목소리도 좀 높이고 말입니다. 크게 하고 막 야단을 치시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삼십오 절에 보니까요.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했는데 자기의 아들들과 딸들을 갖다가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했다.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했다. 인신제사를 말합니다. 불살랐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더러운 제, 제사를 지내고 말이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습관적으로 드리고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데 있어서 온 정성을 다해갖고 막 자기 아들, 딸까지 갖다 바칠 정도로 있는 열심 없는 열심을 다해가지고 말입니다. 있는 돈 없는 돈을 전부 다 꺼내갖고 우상 앞에 다 갖다 바쳤던 거예요. 지금도 그러잖아요. 이방 그 이단 종교에 빠진 사람들을 보십시오. 다 집을 갖다 팔아바칩니다. 대부분이 그래요. 그리고 개도공동체에 들어가죠. 그리고 용돈 비슷한 몇십만 원의 돈을 받고 살아가요. 심지어 아이들 학교도 보내지 못하게 합니다. 나가서 그 이단 교리를 전하는 그 전도자가 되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잘생기고 예쁘고 미치는 아이들이, 젊은 아이들이 말입니다. 그 신천지 전도하면 생기는 거예요. 그들 중에 불신자도 있지만 얼마나 많은 신자들이 그 때로 넘어갔는지 모릅니다. 이런 죄들을 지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해서 무서운 심판을 내리시는 거예요. 아무도 피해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삼십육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마지막 절까지요. 반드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로 하여금 돌아오게 만들겠다. 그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해 내가 말한다. 내가 노여움으로 분노로 이 성을 벌했지만 그러나 반드시 내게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삼십칠 절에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삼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된다. 영적 관계가 다시 맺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 삼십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니까 이제 끝까지 메시아를 통한 회복을 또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회복, 진정한 죄의 용서, 진정한 구원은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확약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내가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헬라어 성경을 보면요, 나만이 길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만이 길이다. 우리는 내가 이렇게 말했는데 그 나만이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그 번역을 고쳐야 돼요. 그 굉장히 강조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나만이 길이다, 나만이 진리다, 나만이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예수님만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예수님만이 우리의 심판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붙들면 예수님의 손에서 구원받고 심판의 손에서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복 주실 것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온 정성을 다하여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 심겠다. 온 마음과 열심과 정성을 다해 갖고요. 우리가 이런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 심겠다. 그러면 우리 구원은 안전합니다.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혹시 곁길을 걷는 사람을 보더라도 저주해서 안 됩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그런 소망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완전하며 설사 우리가 범죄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다리를 분질러서라도 천국의 길에 들여놓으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예, 그 예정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기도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음껏 부르짖고 간구하고 믿음의 새 힘을 얻고 승리의 권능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기도케 하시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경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직무를 감당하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와 성도들이 혹시 죄를 지었을지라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시 성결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이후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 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고 우리 자신의 일부분이라도 범죄에 내어주는 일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의 가슴에 품어주시고 권능으로 무장시켜 주시며 신령한 은혜를 주시며 땅에 기름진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의 새 능력을 부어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주님 품 안에서 편히 쉬게 해주시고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는 미명의 주 앞으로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루가 시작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을 뵙고 말씀을 들으며 엎드려 기도하며